예, 안녕하십니까. 2024년 12월 15일, 12월 15일 플라톤 인문학 TV 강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있었던 대통령 탄핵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거를 좀 이야기를 해보기를 원합니다. 혼자 혹자는 이것을 보수의 괴멸 이런 얘기도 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기도 하고, 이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하고 또 이제 좌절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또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상황을 우리가 이용을 해야 되고, 이 상황을 통해서 또 이제 취할 건 취하고 버릴 건 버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싸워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좌절할 필요가 없죠. 보수는 기본적으로 자연법과 주님의 섭리를 믿기 때문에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거를 이겨나가는가, 그것만 딱 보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까? 첫 번째로 이제 보수 진영 국힘 내에 좀 혁신을 해야 되고 정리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것은 이 한동훈 대표는 이제 축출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매번 대통령과 충돌을 일으켰고요. 최근에는 당 게시판을 통해서 문제가 불거져 나왔고, 이것이 통해서 그 본인의 이름과 또는 그 처의 이름으로 수많은 대통령 부인과 대통령에 대한 비방한 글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밝히지도 않았어요. 그러면서 대통령과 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지난 총선 때도 비대위원장으로 있으면서 패했죠. 보통 그렇게 자신이 책임지는 위치에 있으면서 일이 잘 되지 않거나 실패를 할 경우에는 책임지고 나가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것이 도리죠. 근데 비대위원장으로 대선 총선 실패로 이제 책임지고 나갔다가, 이제 사실 책임졌다기보다도 비대위 자체가 총선까지 가게 돼 있었기 때문에 그냥 나가게 돼 있는 거죠. 전환이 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비대위 체제를 그만두고 한 달 후에 또 당대표가 됐어요. 이 총선에 대한 책임, 당대표는 그것이 분명하게 있어야 되고 비대위원장은 분명하게 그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끝나기 한 달 만에 다시 당대표가 나섰고 그것이 당대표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내 분열을 계속해서 야기시켰어요. 당 게시판 문제도 그렇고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한 문제도 그렇고, 이게 대통령과 소통을 하면서 보좌하는 역할이 아니라 대통령과 각을 세우면서 대립각을 세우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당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의 국정 수행을 보좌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에 설득도 하고. 근데 이게 잘못하니 오히려 대통령과 각을 세우면서 친한계라는 파벌을 형성하고 계속해서 당내 분란을 야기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 그 과정 속에서도 오히려 지금 뭐예요? 대통령한테 뭐 특검을 받아야 된다, 뭘 받아야 된다. 지금 야당 대표에 대한 여당은요, 야당을 견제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야당 대표에 대한 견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대통령을 향했단 말이에요. 이건 안 된다. 그래서 사실 그 과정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그 계엄 사태가 있었고 탄핵 사태를 가지고 보면 이 당대표라고 하는 사람이 계엄령이 처음 떨어졌을 때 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왜 이 대통령이 계엄을 발할 수밖에 없었는지, 대통령과 소통을 하고 의도가 뭔지 이거를 파악하고 난 다음에 야당과 이 국회를 설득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과정이 없이 바로 그냥 국회로 들어가서 반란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계엄이라고 하는 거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고 통치 수단입니다. 그리고 이 국정이 행정기관 마비나 이런 그 사법 시스템의 국가 시스템의 마비가 올 때는 계엄령을 발동할 수 있게끔 계엄법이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야당이 지금 탄핵, 이번 대통령까지 탄핵시키면서 무려 25명의 탄핵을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인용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헌재의 기능도 지금 마비된 상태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정말 마지막 수단으로 쓴 게 계엄이란 말이에요. 이 국가기관이 마비됐어요. 헌재가 지금 심판을 못해요. 그 상태에서 계속 탄핵을 시켜요. 이게 제대로 된 겁니까? 그러면 정말로 이 여당 대표라면 이런 상황에 대해서 대통령과 소통을 하고 야당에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리고 탄핵안 그 계엄이 떨어졌을 때도 그 과정에 대해서 소상히 설명을 하고 야당에 대해서 야당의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자가 그런 가가지고 반란이라고 딱 뭐 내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그 순식간에 이런 과정이 없이 대통령을 죄인으로 낙인 찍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계엄이 죄입니까? 그거는 헌법상의 대통령의 권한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계속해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뭐 탄핵안을 가결해야 된다. 누굴 지금 공격하고 있어요? 계속 대통령을 공격했죠. 그 심지어는 뭐라 그래요? 대통령이 업무를 중단시키고 자기 당대표와 총리가 이걸 한다. 헌법에 어떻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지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동훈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이제 축출을 해야 돼요. 이번에도 그러니까 당대표로서 이런 대통령의 탄핵이 된 이 상태까지 간 것에 대해서는 본인도 책임을 져야죠. 그래서 다 지금 여당의 중진들은 다 지금 사퇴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본인은 왜 버티고 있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 이제는 한동훈이 이제는 나가고 다시금 비대위 체제로 전환하면서 당을 혁신해야 돼요. 개혁을 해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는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정확하게 부각시켜야 됩니다. 과정이 어쨌든 간에 지금 국회가 행정부 수반 대통령에게 책임을 물어서 탄핵 소추를 했어요. 그러면 이 사태가 된 과정 속에 과연 야당은 어떤 역할을 했는지 따져봐야 될 거 아닙니까? 야당 당대표는 지금 전과가 4범에다가 지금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를 받은 상황이에요. 1심에서. 그 사람이 계속해서 당대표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통령에게 책임을 지기, 윤리적으로 책임을 지고 법을 적대를 적용하기 전에 누가부터 적용이 돼야 돼요? 당대표부터 적용을 시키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이 사람이 계속 야당 대표로 있으면서 응? 어떻게 범죄자가 벌써 형을 한번 선고를 받은 거잖아요. 야당 대표가 있으니까. 이 사람은 뭐예요? 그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그 특권, 면책 특권까지 이용해 가면서 온갖 특권을 다 누리고 있으면서 지금 당대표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당대표를 감싸는 과정 속에서 지금 탄핵이 몇 명이 됐냐? 25명이 됐어요. 그래서 헌재 재판관 심판을 하지 않음으로써, 배정하지 않음으로써 지금 헌재에서 이 탄핵에 대해서 결정도 못하고 계속 지금 업무 중단 상태예요. 그리고 헌재가 사실상 기능을 상실하는 상태고, 이거 국정마비 상태 아닙니까? 이 책임을 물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책임을. 왜 이렇게 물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계속 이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 이 여론에서 슬슬 이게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번에 그 탄핵의 과정 속에서 한 가지 이슈가 나왔어요. 그 뭐냐? 선관위와 부정선거다. 지금 선관위는 일부 뭐예요? 전산상 오류 문제가 있었다고 시인을 했어요. 자기들도. 근데 수개표로 했기 때문에 부정선거는 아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해요. 여러분요, 수개표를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이게 전산하고 상관이 없었을까요? 수개표를 일단 뭐예요? 사전선거 같은 경우는 수개표를 일단 투표를 한 후에 보관한 상태에서 일주일 후에 개표를 하죠. 이 과정 속에서 과연 전산상의 문제가 없었을까요? 전산상의 문제는 과연 상관이 없이 존재했을까? 이 수개표하는 과정에서 다 전산 입력해요. 바로바로. 그러면 그 데이터가 어떻게 전환됐는지 몰라요. 어떻게 바뀌는지. 수개표로 한다고 해서 전산하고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국정원에서 뭐예요? 그 모의 해킹 실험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5번 한 5% 데이터를 표본 수집해가지고 해봤다. 근데 뚫리더라는 거 아니에요. 그에 대해서 보완을 하고 검증을 받으라는 얘기를 했는데, 보완을 했다는 얘기는 자기들이 했는데 뭐 어떻게 보완했는지 말이 없었어요. 검증을 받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니까 무슨 어떤 이 좌파 매체들이나 언론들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 부정 선관위의 그 관리 문제가 과연 그 계엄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냐. 여러분요, 선거가 무너지면 민주주의는 끝입니다.
지금 미국 사람들이 가정에 다 총을 가지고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선거가 무너지면 총 들고 나오겠다는 거예요. 총 들고 나오기 전에 선거를 통해서, 공정한 선거를 통해서 승부를 보자. 평화적으로 이걸 승부를 보자. 이거거든요. 근데 그 선거, 그러니까 선거가 근데 부정확해지고 선거 관리에 문제가 생기면 이게 어떻게 돼요? 총 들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4.19도 왜 터졌습니까? 3.15 부정선거 때문에 터진 거잖아요. 부정선거로 인해서 혁명이 난 게 4.19예요. 그건 민주화 운동이라며. 부정선거 때문에 혁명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이제는 뭐예요? 그 뭐 선관위 뭐 데이터 관리 때문에 계엄령을 그렇게 중요한 거냐 이런 얘기를 하고 앉았으면 어떡합니까? 밝혀야죠. 국힘당은 지금 그 문제를 건드려야 됩니다. 혹시 어떤 사람은 뭐 극우 유튜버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그럼 김어준이는 극좌 유튜버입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건 국회에서 다 들어주고, 응? 뭐 미군이 동조해서 뭐 어떻게 뭐 북침 계획까지 세우고 뭐 이런 얘기하면서 대통령은요 유튜브를 보고 결정하지 않아요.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보고받는 자리입니다. 국정원 통해서 보고받고, 어? 국방부 통해서 보고받고 보고받는 자리예요. 유튜브하고는 물론 유튜브를 봤을 수도 있어요. 근데 기본적인 자료가 보고가 돼야 그 다음부터 나갈 수 있는 자리예요. 보고받는 자리라는 거예요. 근데 무슨 유튜버 보고 결정했다고 뭐 이런 헛소리를 합니까? 그건 아니고요. 이제부터라도 선거 시스템에 대한 조사를 해야 됩니다. 법원에만 맡기지 마세요. 지금 재판관들, 판사들, 전관예우 차원에서 가는 데가 선관위 위원장 자리입니다. 뭐 지방의 선관위 재판관들이 다 가요. 판사들이. 근데 그 판사들이 선관위를 수색하라는 영장을 발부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안 돼가지고 감사원 통해서 조사를 하려고 한 거 아닙니까? 근데 감사원장을 탄핵시켜버렸어요. 그럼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지금 중앙선관위 위원장 아들이 부정 채용을 지금 조사를 받는 과정 중에 이런 일이 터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선관위를 조사하라는 압력을 넣어야 된다. 이 여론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 트랙을 이어가면 아마 상황이 뒤집힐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에서 착각을 하는 게 탄핵을 하자는 여론이 바로 이재명의 지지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지금요, 탄핵이 워낙 우리 사람들의 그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거 이재명 뭐 이렇게 살짝 갔다고 하더라도 이제부터는 뭐가 나오냐면, 그럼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건 지지하느냐? 거기에는 이재명을 못 믿겠다는 여론이 52%예요. 51%인가? 과반이 넘어요. 대부분 못 믿겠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거를 우리가 이용할 필요가 있다. 그거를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추진을 하면 이 상황은 뒤집힐 수 있다. 반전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너무 이 상황에 대해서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상황을 주시하면서 차분한 마음으로 이끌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상황을 관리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것이 국힘의 보수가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